아휴, 같이 장사하는 신혼부부.
오빠 내일은 카레 싸줄 테니까 가져가서 먹어.
아, 맞다. 나 김치 좀 싸줘.
김치를 어저께 싸줬는데 그걸 또 다 먹었어?
아, 하루만 다 먹지.
아니 무슨 김친자도 아니고 어떻게 저렇게 김치를 많이 먹지? 여보세요? 헉, 김치를 보내주신다고요? 안 그래도 저희 집에 김치에 환장한 사람이 하나 있긴 한데.
저희 남편은 김치가 없으면 절대 밥을 못 먹어요. 매일 출근할 때마다 김치를 한두 통씩 엄청 크게 싸주는데 하루 이틀이면 뚝딱 다 먹더라고요. 원래 김치에는 뭐다?
원래 김치에는 뭐다?
바로 라면이잖아요. 원래 같았으면 오빠 퇴근하고 같이 라면에다 김치를 뚝딱 올려서 먹을 텐데 남편이 이번에 병원을 갔는데 건강에 살짝 적신호가 떴지 뭐예요. 제가 남편한테 맨날 입버릇처럼 하는 잔소리가 있었거든요.
오빠, 30 넘은 남자들은 진짜 관리 빡세게 해야 돼. 20대랑은 몸이 달라서. 듣고 있어?
아니 요즘 남편이 배가 진짜 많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아니 만삭보다 더 나오면 어떡해.
아니, 만삭보다 더 나오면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 글쎄.
맛있겠다, 그지?
어.
아니 근데 김치가 다 썰어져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
어, 그러네. 썰 필요도 없겠다.
먹어봐, 이따가. 하루 숙성해가지고 익혔다가 냉장고에 넣었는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
근데 넌 라면이고 왜 난 김치볶음밥이야?
오빠 체중 관리해야 되잖아.
관리해야지.
그래도 닭가슴살 볶음밥이야.
이 김치가 이 김치야?
응.
맛있네. 와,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원래 비비고김치 맛있어. 나 두부김치 할 때 먹잖아.
간도 딱 맞고 딱 좋다.
음!
맛있지?
응.
그죠?